한지 종류를 완벽 분석, 닥종이, 창호지, 색한지, 순지를 특징별로 비교하고 활용법을 알려드립니다. 궁금한 한지 정보를 지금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Myk 닥종이 창호지, 전통 한지, 색한지, 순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질감과 은은한 색감의 한지를 44% 할인된 4,900원에 득템할 기회. 섬세한 멋을 더하는 한지를 지금 경험하세요. 4위입니다. PaperPhant 도톰한 화이트 티끌지, 한지 느낌의 A4 용지를 놀라운 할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질감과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더해주는 이 종이로 멋진 작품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일상 속 반짝임을 더해줄 색한지. 58cm x 9m의 넉넉한 사이즈의 화이트 컬러로 어디든 활용하기 좋아요. 단돈 6,400원으로 특별한 감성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전통 닥나무 수제 한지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부드러운 질감과 은은한 멋을 지닌 창호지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70% 할인된 특별가로 아름다운 공간을 연출해보세요. 1위입니다. 따뜻한 햇살을 닮은 수제 창호지. 전통 기법으로 만든 닥나무 순지 한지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꼼꼼하게 제작된 창호지로 공간에 은은한 멋을 더하고 다양한 공예 활동에도 활용해.